인물을 통해 역사를 읽어내는 일은 기록이나 유산으로 역사를 아는 것과는 또 다른 의미의 역사 읽기입니다. 당대 화가들에 의해 그려진 초상을 통해 역사를 읽는 방법도 그중 하나고요. 또 이런 이유로 초상화는 시대상을 엿보는 거울로 통하는데요. 전통 초상화 기법을 계승하면서 전통과 서양 화법을 조화시키고 근대 사진술을 반영해 전통과 현대 초상의 맥을 이은 마지막 어진 화사의 고향이 전주고 전북에서 많은 작품을 남겼다는 사실을 알고 있나요? 인문클래스 시즌 투, 오늘은 어진 화사 석지 채용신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전주대학교 한국고전학연구소 온다라 인문학센터와 함께하는 우리 주변에 살아있는 이야기를 쉽고 다양하게 즐기는 인문클래스 시즌 투. 오늘은 역사문화 스토리텔러 전주대학교 전 역사문화 콘텐츠학과 유영봉 교수님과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교수님.
예, 안녕하세요. 전주대학교 전 역사문화 콘텐츠학과 교수 유영봉입니다.
네, 자, 오늘은 어떤 이야기를 나눠볼까요?
음, 오늘은 그 어진화사 채용신 선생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네, 어진 화사라면 왕의 초상을 어진이라고 하니까 이 어진을 그리는 사람을 말하는 거겠죠?
맞습니다. 어진화사는 바로 임금님의 초상화를 그리는 작가를 지칭하는 말이지요. 아, 청취자 여러분들도 전주 그 경기전에 가서 어진박물관에 들러본 일이 있을 텐데요.
예.
이곳에는 그 조선 왕조를 세운 태조 이성계를 위시해서 세종, 영조, 정조 뭐 등등 아, 순종에 이르기까지 모두 그 여섯 분의 임금님 초상화가 모셔진 것을 보았을 거예요.
예. 예.
어진은 임금이라는 뜻의 임금 어자에다가 초상화라는 뜻을 지닌 진영이라는 말에서 그 진자를 따와서 합쳐서 만든 말이죠.
음흠. 예. 네네.
화사는 이제 임금의, 임금님의 초상화를 그린 당대 최고의 화가를 아주 높이 부르는 말입니다.
음. 그렇군요. 임금의 초상화를 그린 최고의 화가를 화사라고 하는군요.
맞아요.
음.
화사라고 할 때 이 사자는 바로 스승사자라는 글자인데 오늘날에도 그 사회적으로 존경받는 직업에 주로 쓰이기도 해요.
예.
예를 들면 이제 의사, 교사, 목사 등등의 말이 이제 여기에 해당하죠.
음. 예. 어, 네. 그렇습니다. 그럼 석지 채용신이란 분은 어떻게 화사가 되었을까요?
아, 그 얘기를 꺼내기에 앞서 그 먼저 고향과 출생지라는 말을 먼저 설명하고 싶군요.
예.
아, 지금은 이제 고향하고 출생지라는 이 두 단어를 그냥 뭉뚱그려서 다 그냥 고향이라고 쓰고 있는데 옛날 분들은 이걸 좀 나누어 썼어요.
음. 음. 아, 그래요? 교수님 그럼 고향과 출생지는 어떻게 다른 거예요?
아, 둘 다 한자어니까 이를 풀어보죠.
예.
고향은 그 연고고라는 글자에 고을향이죠.
음. 예.
바로 이제 연고가 있는 마을이라는 뜻인데 어, 적어도 삼 대 이상이 뿌리를 박고 살았던 마을을, 마을이 이제 고향이고, 출생지는 더도 덜도 말고 자기가 출생한 장소를 가리키는 말이에요.
그렇군요. 아, 그렇구나. 예.
어, 옛날 농경제 시대 때는 고향에서 태어나서 대부분 고향에서 이제 삶을 마쳤으니 별다른 구분이 없었어요.
네. 음.
그런데 이제 그 석지 채용신 선생처럼 한양에서 태어났어도 한양은 그 석지 선생에게 삼 대 이상의 연고가 아직 없는 곳이지, 곳이에요.
어, 어.
그래서 이제 선생의 경우는 출생지가 한양이라고 한다면은 고향은 따로 전주라고 불렀어요.
예. 어허.
자, 이 대목에서 그 질문 하나 던집니다.
예.
아나운서님은 그 고향과 출생지가 동일한가요? 한번 대답해 보세요.
어, 일단 제가 태어난 곳은 고창이고, 저 본적은 또 진안입니다.
어,
근데 저희 아버지, 할아버지는 다 전주 분이시거든요. 그러니까 전라북도가 저의 고향이자 출생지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어. 아이고, 그렇군요. <laughs>
예. 자, 석지 채용신 선생님의 출생지가 한양이지만 고향은 전북 전부인 셈이네요.
그렇습니다. 석지 선생은 그 천팔백오십 년 이월 사일 그 삼, 서울 그 삼청동에서 어, 대대로 무관을 지낸 그 가문의 피를 받고 태어났어요.
음, 예. 어허.
그 선생 본관은 평강이고 호는 이제 석지, 이제 또 석강이라고도 하죠.
음. 네.
어, 선생은 어렸을 때부터 그 그림에 뛰어난 재능을 보였는데, 어, 열다섯 살이 됐을 때는 벌써 그 세상에서 그 그려내지 못하는 물건이 없었다고 해요.
네. 음.
그리고 이제 스물두 살 때 흥선대원군 이하응의 초상화를 그려서 이제 명성을 크게 떨칩니다.
네네. 자, 그러면 어, 흥선대원군 이항이라고 하면 뭔가 조선 말기에 쇄국정책을 쓴 그 대원군이잖아요. 맞죠?
아, 그 대원군이 맞아요.
예, 예.
그런데 이 흥선대원군 또한 이 사군자 중에서 난을 아주 잘 치는 분으로 유명했어요. 그래서 이 흥선대원군 호가 석파였, 석파였는데, 그래서 이 대원군이 친 난은 아예 이제 당대부터 오늘날도 마찬가지고 석파란이라고 불릴 정도로 아주 개성도 강하고 격조 있는 작품으로 유명하지요.
음. 예.
그리고 그, 그래서 대원군 역시 그, 그 조선 말기의 미술을 얘기할 때 꼭 빠지지 않는 분으로 이제 등장하고요.
음. 네네.
아, 쉽게 얘기하면 추사 김정희 선생이 남긴 추사난만큼 어, 흥선대원군의 석파란도 아주 유명하죠.
음. 네, 알겠습니다. 추사 김정희 선생의 추사난에 버금가는 흥선대원군의 석파난이 있었군요.
아, 아무튼 그 그림에 일가견이 있던, 그리고 또 당대 권력의 핵심에 있던 대원군이 석지 선생의 솜씨를 이렇게 인정했으니 그 실력은 더 설명하지 않아도 되겠죠.
음. 네, 알겠습니다. 자, 흥선대원군이 초상화를 맡길 정도면 실력은 뭐 제대로 인정받은 거고, 그럼 석지 채용신 선생은 이후로도 계속 그림을 그리셨나요?
아, 그건 아니에요. 음, 선생에게는 이제 그 대대로 무인의 집안이었는지, 대대로 무인의 집안이었기 때문인지 선생에게도 아마 무인의 피가 섞여 있었나 봐요.
음.
그래서 선생은 그 평, 그림을 평생의 생업으로 삼지 않아요.
네네.
오히려 천팔백칠십육 년에 무과에 급제해서 이십 년 넘게 그 무관직에 종사하거든요.
네.
그리고 이제 천팔백팔십육 년에 종삼품의 부산진 수군첨 절제사를 지내고, 어, 천팔백구십구 년에는 전남 여수의 돌산진 수군첨 절제사를 끝으로 이제 무관직에서 물러나요.
네. 네네. 아, 알겠습니다. 그럼 시, 그림 실력이 뛰어난데 무관직에 종사했다. 무관과 화사는 뭐 전혀 연관이 없어 보이잖아요.
아, 맞아요.
<laughs> 예.
영 다른 길을 걸으셨어요.
음흠.
그런데 선생은 그 무골다운 풍채에 아주 잘생겼어요.
네.
그 인터넷을 들어가 찾아보면은 그 이제 석지 채용신이라고 선생이라고 쳐보면은 어, 사진 하나를 볼 수 있어요.
네.
대부분은 이제 그림이 뜨는데 흑, 흑백 사진 하나가 뜨는데 이걸 들여다보면 풍모가 멋들어진 미남자, 아, 선생 사진을 볼 수 있어요.
네네. 오. 잘생겼어요, 또.
예.
이야.
그 잘생긴 모습에다가 잘생긴 데다가 그 또 그 유전자가 이어졌을 텐데 바로 그 이 선생의 증손녀가 그, 어, 아주 이쁜 탤런트로 이제 인기를 한동안 얻었어요.
네. 어, 진짜로요?
그 증손녀가 누군지 궁금하지 않아요?
증손녀? 어? 어? 증손녀 채? 채 씨잖아요, 그쵸?
음.
채 씨면은 제가 아는 연예인은 채 씨라밖에 없는데 맞나요?
아, 맞아요.
아, 그래요? <laughs> 어, 진짜로?
아, 예.
어, 신기하다. 오.
아, 채시라 씨가 맞아요.
어, 네.
자, 이제 그 얘기는 또 이제 뒤로 밀어놓고 이제 다시 석지 선생 얘기로 돌아가 보자고요.
네네. <laughs> 예, 네, 알겠습니다.
아, 첨절제사, 첨절제사는 이제 아주 그 높은 직급에 해당해요.
예.
이런 해군의 중책을 내려놓고 이제 전주로 낙향해 있던 석지에게 그 조정에서 명이 내려옵니다.
네. 음.
태, 태조 이성계 이하 역대 임금님들의 초상화를 모신 사당, 바로 이제 선원전이라고 해요.
네. 네네.
선원전에 봉안할 태조 이성계의 어진을 모사라라는 명이 내려왔죠.
음. 어허.
그런데 이제 이때 선생은 그 근, 우리나라 근대미술사에서 아주 유명한 조석진이라는 분이 있어요.
예.
이 조석진 선생과 함께 주관화사로 발탁이 됩니다.
음. 네.
주관화사 기억해 주세요.
음흠.
아, 그래서 이제 천구백 년 사월에 이제 태조의 이제 어진을 그립니다.
음.
자, 어진화사는 크게 이제 셋으로 구분이 돼요.
네.
왕의 얼굴을 그리는 주관화사.
음.
그다고 그 임금이 입는 옷인 곤룡포와 신체를 그리는 동참화사.
네.
그리고 이제 그리고 그 인물 주변에 있는 집기 같은 것을 그리는 수종화사, 이렇게 셋으로 구분이 됩니다.
그럼 어진을 한 번 그릴 때마다 주관화사, 동참화사, 수종화사가 늘 따로 선정이 됐습니까?
예.
어.
한 분당 그 그림 한 점을 그릴 때 이제 모, 이제 그 한 분야당 두 분씩 여섯 분이 참여하는데 동참화사, 주관화사, 동참화사, 수종화사 가운데 가장 영광스러운 역할은 당연히 주관화사죠.
네. 네네. 음, 음. 어허.
왜, 왜냐하면 그 임금의 얼굴을 그리는 일만큼 자랑스럽지만 또 어려운 일이겠죠.
맞아.
그런 일이 어디 있을까요?
아유, 그럼요. 예.
곤룡포나 신체 그리는 동참화사나 기물이나 배경 그리는 수종화사도 뭐 특별히 선정되지만은 이제 그 사람들이 그리는 건 대체로 이제 정형화된 것이고, 여기에 비해서 임금의 얼굴을 똑같이 그려야 된다는 책임, 그 부담감은 얼마나 컸을까요?
네네. 음흠. 와. 아, 나 같으면 안 해.
당연히 <laughs> 당대 최고의 화사 가운데 엄밀하게 특별히 선정된 분들이니까 그만큼 또 영광도 컸겠죠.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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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요즘 표현으로 하자면 화각의 탑이라고 할 수 있는 거잖아요.
네.
그래서 특별히 선정된 여섯 분을 높여서 어진 화사라고 일컫는 것 같습니다. 정말 자랑스럽고 명예로운 일이긴 하네요.
아, 그래요. 조선을 창업한 그 우리 전주 이씨의 그 자랑스러운 이성계의 어, 이성계의 어진을 그린 일 하나만으로도 충분히 이게 그 자랑스러운데, 아, 또 석지에게 자랑스러운 일이 또 생겼어요.
네. 네. 또 있어요.
바로 그 어진을 완성, 태조 어진을 완성하고 난 뒤 사 개월이 안 됐을 때 그 초상화를 모셨던 선원전에 불이 났어요.
예. 네.
그래서 기존의 나머지 임금들의 어진도 다 불에 타버렸죠.
아이고 세상에.
그래서 다시 이제 이걸 베껴서 그리라는 조정의 명이 내렸어요.
음, 네.
그래서 석지 선생은 이제 태조 어진은 물론이고 숙종, 영조, 정조, 순조, 현종의 그 어진 여섯 부, 여섯 종을 완성했어요.
음흠. 와. 와. 네. 야, 아, 정말 석지 채용신 선생이 그린 태조 이성계 초상화가 얼마나 마음에 들었으면 고종이 다시 선생을 불렀을지 그 솜씨가 정말 궁금합니다.
아, 그것뿐만이 아니에요.
네.
석지 선생을 아주 높이 평가한 고종은 자기 초상화는 물론 자기를 따르는 열여섯 명의 원로 신하들의 초상화까지 그리라고 하죠.
예. 음. 허허.
그래서 이제 석지가 이 임무를 잘 완수하자 고종이 바로 아까 석지 석지 그랬죠?
예. 예.
석강이라는 호를 따로 하사를 해요.
허허.
임금이 호를 지어준 일, 이 또한 영광이죠.
이야. 그렇군요.
그리고 이거, 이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한 걸음 더 나아가서 고종은 석지 선생을 경상북도 칠곡군 군수로 임명하고, 그리고 또 한 번 그 천구백오 년에는 충남 정산군 군수로 임명을 합니다.
오. 네. 네네.
그래서 이 두 곳에서 사또 임무를 마친 선생은 천구백육 년에 그 관직에서 이제 완전히 이제 물러나죠.
네. 음. 야, 석지 채용신 선생은 뛰어난 그림 실력에 무관으로 군수로 그야말로 뭐 문무를 겸비한 분이셨군요. 게다가 채시라 씨처럼 예쁜 증손녀까지 두실 정도로 잘생겼다고 하니까 아, 모든 걸 다 가진 <laughs> 분이라고 생각이 좀 들어요. 자, 석지 선생의 그림은 어떤 특징이 있었습니까?
아, 선생의 그림은 그 조선시대의 그 보통 그림과 달리 아주 사실적이에요. 그래서 아주 극세필, 아주 가는 붓을 사용해서 그은 곳을 또 긋고 또 긋고 또 그어, 또 그어서 얼굴의 그 명암을 살리는 세부 묘사에 주력하고 나아가 입체감까지 이제 드러냈습니다. 다시 얘기하면 얼굴을 극도로 정밀하게 묘사해서 입체감을 살렸음은 물론이고 복장에서도 그 특별한 선긋기를 채용해서 석지만의 개성적인 그 인물화를 창조했던 거죠.
예. 음. 예. 극세필은 몹시 가는 붓이잖아요. 이 극세필로 섬세하게 덧칠하고 입체감을 살리면서 뭔지 뭔가 이 석지 선생만의 개성적인 인물화가 탄생하게 된 거군요.
맞습니다. 그뿐만이 아니고 인물의 배경에도 변화를 주었어요. 그래서 삼 차원적인 공간감을 나타내는데 아예 그냥 배경을 없애거나 자연경치를 빌려오거나 또는 책을 잔뜩 꽂아놓은 병풍, 책꽂이나 병풍 등으로 대치했죠.
예. 우와. 예. 음. 네. 당신의 혁신이네요.
그리고 예, 바닥에 깔린 돗자리도 검정색, 빨강색, 흰색의 정형화된 패턴으로 이제 처리하기도 했어요.
예. 음.
기존에 안 쓰던 색깔들이죠.
허허. 아, 옛날에 그 초상화 보면 대부분 의자에 앉아있는 모습이잖아요. 근데 석지 선생님의 경우에는 자연 풍경, 뭐 서가 이런 배경으로 처리했다고 하니까 아, 진짜 당시로서는 굉장히 파격적이고 획기적인 시도였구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그렇고 말고요. 이런 이제 과감한 탈피하고 변화가 역시 그 석지 선생만의 화풍이라고 일컬을 수 있죠.
예.
뿐만 아니라 그 선생은 물감도 직접 만들어서 썼다고 전해져요.
세상에나.
예를 들면 그 소금물에다 놋쇠 그릇을 오랫동안 담가놓으면 녹이 슬겠죠.
예.
그 녹을 긁어내서 이제 물, 물에 섞어서 또 연한 숯불로 하루 종일 끓여내면 소량의 이제 진액이 남는데 이걸 갖고 그 초상인물의 의복 채색에 사용했다고 하네요.
예. 와.
뿐만 아니라 그 피부색은 썩은 집, 집단 있죠?
음. 예, 예.
썩은 집을 끓여서 만든 액으로 사용했다고 그래요.
허, 참.
참 석지 선생만의 실험 정신과 그 작가의식이 빚어낸 산물이라고 이제 말할 수 있을 거예요.
야, 물감까지 직접 만들었다니까 정말 실험 정신이 돋보이는 분이셨네요. 와, 대단합니다.
그뿐만이 아니에요. 선생은 그 장중하고도 엄숙한 표정을 지닌 정면 모습만을 고집했어요.
예. 어허.
그리고 한편으로는 리드미컬한 느낌을 그 화면에 연출하는 재치도 이제 드러냈는데, 아, 대부분 초상화 화면에 또 제작 연월일, 직급, 벼슬 이름, 자신의 호를 남겨서 그것이 실물을 보고 그린 도사본인지 본을 보고 그린 모사본인지를 밝혀요.
예. 음. 음. 예. 허허.
이건 그 작가로서의 자기 작품에 대한 책임감, 자, 자부심을 보여주는 거죠.
멋있다.
아, 이것 또한 그 선생만이 지녔던 작가의식이라고 할 수 있을 겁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교수님의 설명을 들으면 들을수록 석지 선생은 대단한 화가 아니 화사였다는 생각이 듭니다. 석지 선생이 남긴 그림의 특징, 어떤 점을 더 꼽을 수 있을까요?
아, 오늘 방송을 시작하면서 이제 그 석지 선생의 사진이 남았다고 했죠.
예, 예.
바로 이 시대에는 이제 서양 사진이 우리나라에 들어온 시기였어요.
네네.
그래서 아, 이 사진은 선생의 그림을 얘기할 때마다 빼놓을 수 없는 요소가 됩니다.
음. 아, 그러네요.
예를 들면 이제 죽은 사람이나 또는 멀리 떨어진 곳의 사람의 초상화를 그릴 때는 반드시 그 사진을 토대 삼아서 그렸다고 해요.
네. 음. 자, 제가 알기로는 화사님은 면암 최익현 선생님을 비롯해서 전라도와 연관이 있는 분들의 초상화도 남기셨다고 들었어요.
맞아요. 석지가 이제 연고지가 전북이었으니까 평생 동안 이분은 전라도 지역을 꾸준히 왕래를 합니다.
예. 허허.
예를 들면 천구백일 년에는 부친상을 당해서 금마에 있었고, 천구백오 년에는 정선군수 시절에 이제 면암 최익현 선생을 또 만나기도 하죠.
어, 예. 예. 음.
그래서 이제 그 인연이 이제 마침내 면암 최익현 선생의 초상화를 그리는 이제 단서가 되고, 나아가서 이제 이분이 굉장히 훌륭한 게 전라북도를 중심으로 한 많은 그 애국지사들, 일본에 저항했던 항일지사들의 초상화를 남긴 거예요.
예. 음. 어휴, 그렇구나. 네. 전북에서 본격적으로 초상화를 그리신 거네요.
예, 맞아요.
네.
석지 선생은 그 을사늑약이 체결된 다음 해인 천구백육 년에 아, 전주의 후북면 장암리로 낙함에, 낙향을 해서 전북 지역의 우국지사와 항일운동가, 유학자들을 자주 만나고 또 이분들 초상화를 많이 그렸어요.
예. 음. 예. 하하.
정읍 칠보면의 항일지사 그 김직주 선생의 집에 머무실 적에는 그 형제였던 김기술 등과 같은 정읍 지역 애국지사들의 초상화를 그리기도 했고요.
예. 네네. 음. 네. 교수님, 그러면 그 석지 선생은 초상화를 어디서 그렸어요? 전북의 낙향에서 뭐 화실을 따로 내서 그곳에서 그린 건지 궁금합니다.
아, 천구백이십 년대에 이제 칠십 노인이 된 석지는, 석지 선생이 이제 마침내 신태인 육리에 전, 정착을 하셔요.
예. 네네.
아, 바로 여기는 그 교육자이자 거부였던 황장길이라는 분이 마련해 준 장소지요.
음. 예.
이때 이제 석지 선생은 아들과 손자를 거느리고 채석강 도화소, 채씨니까 채고 아까 고종이 내려준 호가 석강이었죠.
음흠. 어. 어호호.
그래서 도화소는 그림을 그리는 장소, 채석강 도화소라는 공방을 운영했는데, 이때 이제 그 손자 규영이 할아버지하고 함께 합작품을 만들어냈다고 하는데, 제가 확인 안 해봤는데 이 규영이라는 분이 채시라 씨의 아버지 아니면은 삼촌쯤 해당할 거예요.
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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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그렇구나.
아주 가까운 관계죠.
오, 네네. 채석강 도화서로 하니까 저는 그 부안의 채석강 좀 닮은 듯한 이름이 좀 있는 것 같기도 하다라는 생각이 좀 들기도 합니다.
<laughs> 그러고 보니 그렇네요.
네.
아무튼 그 석, 석지 선생이 남긴 초상화는 이제 최치원 선생 초상, 그 다음에 보물로 지정된 최익현 선생 초상, 그 다음, 그 다음에 이제 운낭자 초상이 아주 유명해요.
예. 음. 음.
이 가운데 이제 국립중앙박물관에 소장된 운낭자 초상은 그 선생이 천구백십사 년에 스물일곱 살이 된 운낭자의 모습을 상상해서 그린 그림입니다.
예. 예. 음. 네네.
그 최연홍이라는 아주 그 예쁜 여인을 대상으로 했지만 젊고 후덕한 여인이 건강하게 생긴 아이를 안고 있는 모습을 통해서 이상적인 여성상을 제시하려던 의식이 엿보인다고 할 수 있습니다.
예. 음. 네네. 음. 네. 석지 선생은 생애의 거의 반을 전북에서 전라도 사람들의 초상화를 그리셨는데 참 이 고향을 사랑하는 마음이 얼마나 컸는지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그래요. 고향 사랑이 엄청났다고 할 수 있겠죠.
예.
그런데 이제 우리가 이 대목에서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음.
만약 선생께서 그 전주로 내려오지 않고 노년을 그냥 한양에 머무르셨다면 어땠을까요?
예. 아, 뭔가 그 한양 쪽에서 더 유명해지고 명성을 더 떨치지 않았을까요?
맞아요. 제가 생각해봐도 선생이 그냥 한양에 줄곧 머무르셨다면 부와 명예는 더 크게 누렸겠죠.
예. 음.
생각해보세요. 어진화사인데 어진화사 그림값은 우리가 뭐 크게 생각하지 않아도 당연히 비쌀 거고 또 제자들도 많았을 거예요.
예. 아유, 그럼요. 그렇죠.
그리고 또 고종임금의 초상화를 그릴 때 그 함께 주관화사를 행했던 인물이 조석진 선생이라고 했죠.
예.
그 조석진 선생에 비춰보면 알 수 있습니다.
음. 네. 혹시 석지 선생은 초상화 말고 다른 소재 그림도 남기셨습니까?
아, 물론 그 소재를 달리한 작품들도 많이 남기셨어요.
예.
초상화 말고도 산천경계를 그린 산수화, 꽃과 새를 그린 화조도, 그다음에 동물들을, 동물들을 그린 영모도, 무녀를 그린 무녀도 등 그 아주 다양한 장르의 작품들을 이제 내보이면서 어, 화가로서의 재능과 역, 역량을 마음껏 발휘하신 분이에요.
음흠. 음. 음. 예. 음.
현재 그 남아있는 그분의 화조도나 산수화 이런 것들은 대부분 이제 장식용으로 제작되었는데, 어, 지금 이 자리에서 그 선생의 산수화에 주목해 보면 수묵을 위주로 한 전통 산수화법과 달리 채색을 이분은 많이 쓰셨어요.
예. 네. 음. 음.
그래서 이제 그 전에 화가들은 먹물에 농담만 달리해서 시커멓게 그렸다면 이분은 색깔을 많이 집어넣었어요.
예. 음.
왜 그러냐면은 선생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정식으로 그림을 배운 데도 없고, 그리고 또 왕실에서 운영하는 정통 화단 출신이 아니기 때문에 보다 이런 부분에서는 자유스럽지 않았나 싶어요.
아하. 예. 음. 예.
최근 그 고 이건희 삼성 회장을 지낸 그 이건희 선생의 그 컬렉션이 아주 유명하죠.
예.
여기에 그 석지 선생의 많은 작품이 이제 컬렉션으로 이제 뽑혔습니다. 저도 그 직접 보지는 못했지만은 조만간 한번 꼭 찾아가서 보려고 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어, 교수님, 석지 선생의 작품 중에서 전북을 배경으로 한 작품이 있나요?
아, 있죠.
네.
아, 석지 선생은 그 정읍 칠보지요. 정확하게 정읍 칠보에서 송정 시편도하고 칠광도를 남기셨습니다.
음, 네. 네네.
아, 송정 시편도는 송정이라는 정자에 열 명의 현자들을 그린 그림이고, 칠광도는 일곱 사람의 미치광이 그림인데 <laughs> 아, 이 그림들은 그 이런 시편과 칠광의 모습을 실경하고 함께 그려낸 산수인물도예요.
네네. 네.
그래서 칠보면 무성리 산의 뒷산에 가보면은 이 두 작품의 배경이 되었던 무성서원 뒷산입니다.
네.
송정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음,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어, 작품의 배경이 되었던 곳은 어디인지도 한번 이야기를 해주시겠습니까?
아, 여기는 그 광해군 폐모 사건에 항의하던 속칭 칠광.
예.
어지러운 세상 제정신으로 살 수 없으니까 일곱 명의 미치광이란 뜻이죠.
음. 네네.
시편, 열 사람들의, 열 사람의 현자들이란 뜻이고요.
음.
아무튼 이분들이 그 광해군 폐모 사건을 격렬하게 항의하다가 마침내 뜻을 이루지 못합니다.
음.
그러니까 벼슬을 내던지고 돌아와서 이곳 칠보 무성서원 뒷산에 모여서 세월을 보냈어요.
예. 예.
그런데 이제 이분들 후손들이 언젠가부터 이제 영당, 초상화를 모신, 어, 사당을 세워서 일 년에 두 번씩 제사를 이제 받들어 왔습니다.
음. 허허.
그 칠광에는 김대립, 김웅윤, 김감, 송치중, 송민구, 이상영, 이탁 등 일곱 분이고, 이 시편에는 칠광에도 속하는 김웅윤, 김강, 송치윤, 송민구, 이탁 외에 김관, 김정, 김급, 김우식, 양몽우 등과 같은 분이 포함이 돼요.
예. 네. 예.
그러니까 이제 이분들을 전부 합해보면 열두 분이 이제 이 그림 속에 있는 겁니다.
그렇죠.
근데 이 작품들이 이제 인터넷에 소개되어 있는데 워낙 큰 거작입니다.
네. 어허.
천장을 넘을 정도로 큰 거작인데, 어, 기회가 된다면 인터넷보다는 여러분께서 그 칠보 무성서원 가서 가셔서 이 그림을 직접 한번 감상해 보기를 권합니다.
네. 음. 예. 음. 아, 네, 알겠습니다. 정읍 무성서원에 가면 석지 선생의 작품을 만날 수가 있군요. 자, 오늘 마지막 어진 화사 석지 선생을 방송을 통해 소개하신 소감 한 말씀 마지막으로 듣겠습니다.
아, 석지 선생 작품을 여러분한테, 청취자 여러분한테 직접 보여주면서 그 설명할 수 없는 점이 참 아쉽네요.
예.
그렇지만 또 한편으로는 이렇게 훌륭하신 분들을, 이렇게 훌륭하신 분을 청취자 여러분께 그 소개할 수 있어서 저도 참 기쁩니다.
네. 네.
앞으로도 이런 자리가 끊임없이 이어지기를 바라는 심정입니다.
마지막 어진 화사가 전북이 고향인 석지 채용신 선생이라는 걸 알게 된 의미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전주대학교 한국고전학연구소 온다라 인문학센터와 함께한 우리 주변에 살아있는 이야기를 쉽고 다양하게 즐기는 인문클래스 시즌투 역사문화 스토리텔러 전주대 전 역사문화 콘텐츠학과 유영봉 교수님과 함께했습니다. 오늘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